세상의 모든 재미 말이야와 친구들.
혹시 여기가 어딘지 알 것 같으세요? 요거 한번 보세요. 요거. 어디서 본 것 같죠? 찍지 마세요! 찍지 마세요! 찍지 마세요! 구독, 좋아요는 찍으세요. 여기는 중국의 어린이 미용실이에요. 오늘 국민이가 중국 미용실에서 한번 머리 잘라보려고 하거든요. 지금 국민이가 사실 기분이 조금 안 좋아요. 장난감을 안 사줬더니 지금 울고 있거든요.
이빠방이가 갖고 싶은 한 아이.
중에 너무 갖고 싶어요.
하지만 인생은 호락호락하지 않다.
살 수 없어요. 국민아 이거 살 수가 없어요.
사지 못한다는 사실을 알면서도 일단 들어 어필해본다.
국민이 장난감 너무 많아요. 국민이가 울어도 살 수는 없어요.
국민의 필살기 울음에도 엄마는 냉정한 법이다.
기다리세요.
화가 난 국민이 소년도 때론 혼자만의 시간이 필요하다. 하지만 눈치 없는 카메라, 기어코 찍으려고 한다.
국민 살 수 없어요. 국민 한번 앉아볼래? 아 귀여워. 앞에 TV가 있어, TV가. TV, 국민 반응했어. 아니, 애기들 너무 하기 좋게 돼 있어요. 애들 머리 한 거 너무 귀엽지 않아요? 여기 차도 있고. 국민이 신났어요, 지금.
빠방이 있다.
여기 빠방 있다, 빠방. 와, 이거 기차도 아까 그 TV에서 본 기차다, 국민아. 아까 분명 기분 안 좋았는데 갑자기 기분 좋아졌어요. 아니, 이나도 지금 되게 잘 앉아있네. 우리 이나도 머리 좀 해야 되는데. 국민이 저 뒤에 거. 가격이 지금 보니까 한 2만 원 정도 하는 것 같아요. 딸기 옷인데, 딸기 옷? 이나도 비행기 달리는 거야? 짠! 아니, 근데 이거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진짜. 형부가 미용실 하는데 이거 도입해야 될 것 같은데요? 근데 샴푸도 너무 귀여워. 이거 입구가 너무 귀엽지 않아요, 샴푸가? 이것만 한 게 아니라 여기 의자를 덮을 만하게 요렇게 하네요. 너무 귀엽다, 이거. 근데 지금 앞에 너무 관심 살 게 많으니까 애들 울질 않네요. 저 뭐지? 애들 놀만한 거 가져가지고 있어요. 아니, 애들이 딱 관심 가질 수 있게 너무 좋다.
오토바이 타는 것 같아.
예쁘게 잘 잘라준. 지금 이거 논다고 정신이 없어요. 아니, 근데 단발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되게. 귀여워, 단발 너무 잘 어울리는데? 되게 능숙하게 잘 잘라주고 계세요. 여기 물이 있는데 물병도 너무 예뻐. 이거 봐봐요. 에비앙인데 미키 미니예요. 진짜 귀엽다. 자동차다, 자동차. 아, 구미 빠방. 구미 빠방. 대박인데 옷이 있어요, 옷이. 국민이 한번 입고 올까요? 오, 국민 히어로님 한번 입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때마침 슈퍼히어로였어. 이야, 멋있다. 이것도 한번 해볼래요? 한 번만 해봐. 한 번만, 한 번만 부탁할게. 한 번만. 한 번만 보여줘. 한 번만 보여줘. 싫어. 이건 싫대. 이건 싫대. 오, 왕이야, 왕이야. 야, 어디 갔지? 어디 갔지? 아, 답답해. 알았어. 알았어. 是圣诞颂歌队。 지금 이제 머리를 다 했어요. 머리 잘 어울린다, 이나. 잘 자른 것 같은데 되게 예뻐요. 한 번만 눕혀볼까요? <laughs> 자, 국민 누워봐. 우와, 되게 편한데? 아, 국민 표정 별로 안 좋은 느낌인데? 되게 괜찮은데요? 알았어, 알았어. 지금 가야 되는데 이제 갈 생각이 없어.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지금 얼마나 나왔는지 궁금하거든요. 한번 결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이거 안 된대요.
아, 현금으로.
그럼 현금으로 해야겠어요. 多少钱? 180. 너무 비싸요. 180이면 거의. 잠깐만 계산 좀 해봐야겠는데요. 180에 지금 환율이 185거든요. 33,000원이에요. 지금 이 순간. 너무 비싼 거 아니에요? 약간 충격적인데? 외국인이라 사기를 당한 걸까요? 아, 너무 비싼데? 근데 약간 좀 뭐랄까 고급화된 미용실 그런 느낌이에요. 근데 국민아! 국민이가 갈 생각이 없는데. 가자, 국민아 이제. 쭉. 아니, 대박인데 굉장히 기능적이에요. 이제 갑시다. 잘했어. 풍경도 너무 예쁘지 않아요? 이제 가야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Cause you're human. Sometimes it's gonna hurt, baby. Just let your tears fall down. No need to worry about tomorrow, baby. 'Cause you got time to figure out it's only water.